최근 천년고도 교토가 칠 년 안에 파산한다는 분석이 나와 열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때 연간 오천만 인파를 끌어당긴 관광명소의 파산 예고는 외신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역 소멸이 심화된 농산어촌도 아닌 유명도시 교토가 파산 위기에 처했다고 하니 교토시보다 크기가 작은 지자체의 연쇄공포도 상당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천육 년 파산 지자체 제일 호의 불명예를 떠안은 홋카이도의 유바리시의 모습을 생생히 목격한 일본이기에 불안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죠. 교토시는 상황이 이렇게 되자 갑자기 한국인들도 사양 말고 와달라고 애걸하고 나섰습니다. 그렇게 콧대 높은 교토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내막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최고의 관광도시로 알려진 교토는 고풍스러운 이미지로 알려진 바와 달리 일본 내에서는 그다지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코로나 시국에 들어서며 일본의 다른 도시들은 관광을 장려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유일하게 교토만 주민들이 관광객이 너무 많으니까 오지 않아도 된다라며 반발했습니다. 당시 일본 내부에서도 교토 주민들이 아나무인의 건방지다는 여론이 들끓기도 했습니다. 일본인 하면 흔히 떠오르는 앞뒤가 다른 이미지의 끝판왕이 바로 교토 주민들이기도 합니다. 실제로도 교토 주민들은 교토가 천년간 일본의 실질적인 수도였기 때문에 콧대가 매우 높은데요. 일본 아사히신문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년 오에서 육천억 원씩 총 이조 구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는 적자가 교토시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교토시장은 칠 년 후에는 교토가 파산할 것이라고 호소하며 특단의 대책이라고 할 수 있는 행정개혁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파산 위기에 몰린 교토시는 적자를 메우기 위해 이천오 년부터 우리의 마이너스 통장과 비슷한 개념인 공채상환기금에도 손을 댔는데 이 기금도 수년 안에 바닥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교토시는 우선 전체 시청 직원을 상대로 최대 육 퍼센트 급여를 삭감하고 공무원 오백오십 명 감축, 경로 승차권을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은 일흔 살에서 일흔다섯 살 이상으로 축소하기로 했는데요. 어린 자녀를 키우는 학부모의 보육료 부담은 올리고 교토시가 보육원에 지원했던 보조금은 삭감하기로 했습니다. 교토시가 대대적인 구조조정과 복지 축소 계획을 밝히자 교토의 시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급여 삭감과 실직의 공포를 한꺼번에 떠안게 된 공무원들은 물론이고 일부 노인들조차 개혁이라고 하는 게 고작 경로 승차권 빼앗는 일이냐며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 주민은 경로 승차권이 있어서 노인들이 외출도 하고 쇼핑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 건강하게 살 수 있었다면서 이런 게 갑자기 없어지면 집에서 스트레스 쌓여 세상 떠날 일만 기다리게 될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교토시가 빚더미에 오른 이유는 교토시에 따르면 버블이 한창이던 팔십 년대 지은 지하철 운영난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교토시는 교토시의 독자적인 복지 서비스 비용과 코로나십구 여파가 겹치면서 위기가 가중되고 있지만 뾰족한 탈출구가 없는 상황이다. 세금 거둘 구석도 없어 세수 증가도 기대하기 어렵다. 라고 상황을 전했는데요.
한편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교토시에서 나온 관측이 이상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토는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만만한 도시가 아닙니다. 일본 제일의 관광지가 이십오 년 동안 지하철 일조 적자, 육아보조, 노인교통비로 도시가 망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결국 이는 국가적 차원의 문제로 보인다는 말인데요. 애초에 교토는 부유해야 할 지자체 중 하나입니다. 일본 최대의 아이티 엔터테인먼트 기업 닌텐도와 교토 세라믹 등 기업도 많고 교토대, 도시샤대 등 수많은 대학교가 존재하며 소비 인구인 대학생도 많은 편입니다. 이렇게 세수가 많은 도시가 그럼에도 재정 적자가 난다는 건 재정관리를 형편없이 못했거나 무언가 아주 큰 문제가 숨어있는 것이 분명하다는 거죠. 특히 관광으로 먹고 사는 도시였던 교토가 한국인들이 오지 않게 되자 안 그래도 관리가 안 되던 재정 상황이 더욱 악화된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교토시에서는 한국인들을 상대로 대대적인 관광정책을 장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라는 느낌이 적지 않습니다. 머리를 싸매고 원인을 밝힌다고 해도 국가 차원에서 국민을 우경화시키는 정책을 장려해온 지금의 일본으로선 해결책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실행할 능력이 없다 라는 것이 경제 전문가들의 입장인데요. 사실 이번 문제는 비단 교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의 자료에 따르면 마흔일곱 개 도도부현 가운데 서른아홉 개가 재정조정기금에 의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앙정부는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교토가 특별히 이상한 사례가 아니라 일본 전체가 재정적으로 심각한 상황인 것이죠. 여기서 황당한 것은 일본의 언론사 문춘온라인에서 교토가 파산 직전인 원인을 한국인들의 노재팬 때문이라고 분석하여 애꿎은 한국이 일본에서 욕을 먹고 있습니다. 기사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교토시가 파산 직전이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최근 한국의 노재팬이 원인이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다. 대표적인 예로 대마도가 그렇다. 일본을 미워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시민들의 생존권까지 위협받는 지금은 도를 넘어도 한참 넘은 것 같다. 대마도는 실제로 불매운동의 표적이 되어 팔십 퍼센트가 넘던 한국인 관광객이 싹 사라졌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바라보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는 실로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대마도에서 한국인에게만 고추냉이를 과하게 넣어 골탕을 먹이거나 한국인에게만 물값을 유료라고 표기하는 일 등이 발생하자 한국인들은 발길을 끄는 건데요. 그렇게 한국인 여행객을 거부하던 대마도는 지역 경제가 파탄나자 그제서야 한국인을 환영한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 기사의 내용은 아무리 봐도 악의적으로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은 노재팬 같은 걸 하면서 일본에 민폐만 끼치고 있다. 일본 젊은이들은 반일한국의 문화를 소비하는 것을 멈추어야 한다. 결국 저지를 줄 알았어. 그 나라에서 화제가 되지 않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도 한국처럼 디지털화를 속히 진행해야 한다. 일본 젊은이들은 넷플릭스 같은 미디어로 한국을 소비하면서 한국에 돈을 갖다 바치고 있어. 더 이상 당하기만 해선 안 된다. 한국인이 일본 여행을 다닐 때만 해도 오지 말라고 혐한 행위를 밥 먹듯이 해왔으면서 이제 와서 저러는 신보는 대체 뭘까요?
자업자득이라는 말을 그들이 알는지 싶은데요. 어찌됐건 일본이 이렇게 남탓만 하고 있을 때 한국은 코로나로 인한 관광산업의 고전에도 불구하고 고도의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국가와 기업, 개인이 힘을 합쳐 어떻게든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 스마트 관광협회도 그를 위한 민간단체 중 하나인데요. 변화된 시장에 적응하기 위해 전통 관광기업들이 모여 만든 이 단체는 지자체를 직접 찾아다니며 양질의 관광 콘텐츠와 상품 서비스 기획을 위해 뛰어다니는 이들이 모여있죠. 또한 비대면 여행과 갖가지 체험 이벤트로 관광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공사와 항공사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요즘에 일본은 한국과 단교하자, 한국에 가지도 말고 한국인들도 일본에 오지 마라 라고 외치던 과거를 새까맣게 잊어먹었는지 한국 문화의 사족을 못 쓰며 내로남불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한국관광공사가 기획한 고가 랜선 여행이 일본에서 완판되며 대박이 터졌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십일만 원에 이르는 랜선 여행은 양조장 복순도가의 발효실을 찾아가 시설을 탐방하는 콘텐츠였는데요. 통상 일본 내에서 진행되는 랜선 여행 상품의 가격은 천에서 삼천 엔 선입니다. 세 배 이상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랜선 여행에는 일본인들의 투어 신청이 빗발치며 바로 완판되었습니다. 아시아나 항공의 한국행 기내식 체험 이벤트 또한 일본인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말 그대로 아시아나 항공의 기내식을 먹어보는 단 한 시간짜리 이벤트였지만 경쟁률은 어마어마했는데요. 한국관광공사 도쿄지사장은 일본은 일 년에 몇 번씩 한국 여행을 반복하는 마니아층이 두터운 곳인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 억눌린 한국 여행 수요가 부글부글 끓고 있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일본 소셜미디어에는 치킨, 떡볶이, 김밥 등 한국 음식을 차려두고 한국 드라마나 콘서트를 보며 친구들끼리 시간을 보내는 이른바 도안놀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한국 방문이 어려워지자 일본에서라도 한국 여행 기분을 내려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한국은 K팝의 선풍적인 유행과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의 연이은 대박 등 셀 수도 없이 많은 컨텐츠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워진 경제 상황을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최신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지난 일에서 삼 분기 누적 명목 GDP는 천오백십오조 칠천억 원입니다. 명목 GDP란 일정 기간 동안 국내에서 새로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가치를 시장 가격으로 평가해 모두 더한 값인데요. 올해 일 분기 명목 GDP는 사백팔십조 사천억 원이었으며 이 분기 오백십조 삼천억 원, 삼 분기 오백이십오조 원을 기록했죠. 경상수지 흑자 규모도 올해 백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측되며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라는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지만 우리나라 경제는 올해 빛나는 성적표를 받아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현재 일본은 지고 있는 국가 부채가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많습니다. 정부 부문 전체 채무 잔고는 매년 늘어났는데요. 올해 삼월 기준 한화로 약 일경 이천사백팔십팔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GDP 대비 부채 비율은 이백오십육 퍼센트로 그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전 세계 넘버원의 자리에 올랐는데요.
이 정도 부채 규모면 웬만한 나라들은 국가부도 사태에 몰리게 됩니다. 이 때문인지 일본 재무성도 일본의 채무 비율을 최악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교토 같은 유명 대도시도 변화에 둔감하면 결국 변화에 휘둘려 퇴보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반면교사 삼을 사례가 바로 옆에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다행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